소장을 처음 받고 정신이 번쩍 들었다고 말씀하십니다. 이렇게까지 힘든 결과가 발생할 줄은 몰랐다고요. 당황스러우신 건 알겠지만 일어난 상황에 대해서 당황만 하지 마시고 한 가지씩 준비하고 대처하셔야 합니다. 간통죄는 2015년 역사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물론 상대방이 아무 조치도 취할 수 없는 것은 아닙니다. 형사처벌은 할 수 없게 되었지만 아직 민사상 손해배상 청구가 가능합니다. 이혼이 필수 요건이었던 간통죄와는 달리 상간자 위자료 청구 소송은 배우자와의 이혼을 요구하지 않기 때문에 배우자와 이혼하지 않고도 외도의 상대방에게 위자료 청구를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급해야 할 위자료를 줄이거나 또는 청구 자체를 기각, 즉 패소시키기 위해서 본인의 의견을 조심스럽지만 정확하게 피력하셔야 합니다. 그런데 부정행위 사실을 인정하는 경우와 기각을 구하는 경우는 대응 방식이 분명히 다릅니다. 상간자 위자료 청구 소송에 대해서 그 사실을 인정하는 경우와 기각을 구하는 부정하는 경우에 대해서 다음 편에서는 제가 상세히 그 절차에 대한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잘못한 것은 인정하겠는데 청구당한 위자료가 너무 크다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실제로 위자료는 얼마나 지급하게 될지 궁금하시죠? 감정을 다투는 사건이다 보니 돈이 모든 것을 해결해 주지는 못하겠죠. 하지만 이것은 필수적인 과정입니다. 금전배상이 원칙인 현행 법제하에서 상대방의 손해를 보상할 방법은 위자료, 돈밖에 없습니다. 다만 본인이 잘못에 비해서 과한 액수의 위자료를 청구받았을 경우에는 당연히 지적하고 적절한 선에서 법원의 판단을 구하셔야 합니다. 우선 상간자 위자료의 액수는 보통 적게는 1천만 원, 많게는 5천만 원 정도로 결정이 됩니다. 이를 산정하는 기준은 다음과 같은데 제가 구체적으로 하나씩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것은 법원에서 판결에서 내려지는 그 기준을 토대로 제가 설명을 드리는 것입니다. 첫 번째, 원고와 그 배우자의 혼인기간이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혼인기간이 길수록 위자료의 액수가 다소 높아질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상간자와 원고 배우자의 부정행위의 기간 및 그 정도가 기준이 됩니다. 그 기간이 길고 부정행위 정도가 성관계 자체가 입증될 정도로 강력한 경우에는 위자료 액수가 당연히 높아질 수 있겠죠. 세 번째, 상간자와 원고 배우자의 부정행위가 혼인 파탄에 미친 영향이 기준이 됩니다. 상당히 추상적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원고 부부가 부정행위 사건을 계기로 별거를 하게 되었다거나 이혼소장을 접수하게 됐다면 위자료의 액수가 다소 높아질 수가 있습니다. 반대로 원고 부부가 원래 별거 중이었다거나 사이가 나빴다는 사정에 대한 증거가 입증된다면 위자료 액수가 생각보다 조금 낮아지는 가능성도 있습니다. 네 번째, 상간자의 부정행위에 대한 태도가 기준이 될 수 있습니다. 상간자 측이 부정행위의 명확한 증거에도 불구하고 극렬히 그 사실을 부인하거나 오히려 원고를 지나치게 공격해서 원고에게 더 큰 상처를 준다면 위자료 액수는 조금 높아지는 경향이 분명히 있습니다. 다섯 번째, 원고가 상간자에게 한 사적인 응징행위의 여부 및 그 정도입니다. 원고가 상간자 측을 혼내주려고 직접 찾아가서 막 때리거나 욕설을 하거나 하는 행위들을 할 수 있는데요. 그런 행위를 하면 위자료 액수가 다소 감액되기도 합니다. 여섯 번째, 원고와 그 배우자의 이혼 성립 여부도 하나의 관건이 됩니다. 원고와 그 배우자의 혼인관계가 파탄에 이르렀다면, 즉 이혼이 성립됐다면 당연히 위자료 액수가 조금 높아지겠죠. 마지막으로 일곱 번째는 모든 민사소송에 해당되는 사정인데요. 그 밖의 변론에 나타난 여러 가지 사정들, 즉 각 사건에 맞는 특수한 사정들이 참작되어서 위자료의 액수가 참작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